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왜 이렇게 차분하시죠?
아닌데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안 어울리나요? <laughs>
오늘 또 색다른 모습입니다.
네.
네. 오늘도 저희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 가지고 왔고요.
네.
네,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
네. 자, 이분 사주 남다른 분입니다. 네. 사주가 세죠. 높죠. 이분은 성공을 해야만 된다. 그렇게 나와요. 성공을 해야만 된다. 이렇게 나오는 분이고, 가다가 있으신 분이에요. 조금 이렇게 기마이 이런 가오도 있어야 되고, 좀 이렇게 화려하게 풀어먹어야 되는 분이에요. 이분 조금 높은 직에 있거나 화려하게 풀어먹어야 된다. 조금 그렇게 보여져요, 저는. 이분은 또 배울 만큼 또 배웠나 봐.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이 배울 만큼 배웠다는 게 뭐냐면 예의도 알고 정도도 알고 도덕적으로도 어느 정도는 안다. 조금 그렇게, 근데 때로는 그렇게 안 될 때가 있다. <laughs> 마음대로. 오, 희한하네. 그런 얘기가 나와요. 아는데 그래? 이런 소리가 나와요. <laughs> 오, 희한하게 처음 말부터 그런 말이 나오네요. <laughs> 이따 또 뭐 블라인드 오픈하면 현타가 오겠지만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이 나옵니다. 이분들 보면 내가 앞장서서 가야 된다 그래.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된다 그래. 내가 앞장서서 나가야 된다 그래. 그런 게 커요. 내가 주가 돼야 되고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고 약간 그러신 분이야. 남한테 이렇게 막 남의 그 울타리 안에서는 내가 못 견딘다. 내가 헤쳐나가고 내가 끌고 가야 된다는 조가 세신 분이야. 그럼 이분도 보면 성격이 보통이 아닙니다. 예. 아휴, 좀 세도 너무 세다는 말밖에 안 나오거든요, 사실. 멘탈도 엄청 세신가 봐, 이분. 멘탈이 엄청 강하신 분이 절대 웬만해서 흔들리지 않아요. 멘탈이 강하고 세다. 그래서 잘 이겨낸다. 모든 일, 힘든 일 닥쳐도 웬만해서 그래, 헤쳐나가면 되지. 약간 이런 강단이 세신 분이야. 상남자야 기운이 있으시고. 네, 그러십니다. 이분 보면 약간 예체능, 예능, 이 연예계 쪽으로 그런 끼가 많이 보이세요. 근데 이분도 보니까 이렇게 주변 사람 좀 챙기시네요. 오지랖이 넓다.
맞아요.
<laughs> 오지랖퍼다. <laughs> 그런 말이 나와요. 오지랖이 많아서 여기 가서 저기 가서 가만히 앉아있질 못해. 내가 나서서 다 이게 또 챙견질해야 되고 도와줘야 되고 약간 그런 게 있어. 나는 그러지 못하면서 야, 너 이건 아니잖아 이러시는 분 같아요. 그렇게 <laughs> 보여집니다. 오지랖은 정 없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분도 정이 있으세요. 남들이 봤을 땐 세 보이고 막 그런 것 같이 보여도 이분 정 많고 또 그러신 분이에요. 근데 다만 내가 여기 가서 얘한테 이건 아니다고 하는데 나도 요거는 아닌데 나도 그러고 있는데 하면서 약간 그런 오지랖이 많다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이분은 솔직히 인복이 그렇게 많다라는 얘기는 안 나옵니다.
음.
인복, 부모복, 가족복이 그렇게 많다라고는 안 나오고요. 그럼 이분 자수성가해야 된다.
음.
그렇게 보여져요, 저는. 그리고 한 번에 빡 이건 안 된다라고 보여져요. 좀 시간이 있었었다. 좀 나도 인내해야 되는 시간이 있었고 겪어야 할 일도 있었다. 나 한 번에 빡 이렇게 된 거 아니다 라고 나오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분 누구십니까?
네. 이분 어느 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트 가수시고요.
네.
김수찬 씨세요.
아이고, 네, 알죠. 저 이분 알아요.
<laughs> 네.
저 이분 알아요. 네.
오, 트로트 가수에 강하시네요.
저희 트로트 좋아하거든요, 또.
네. <laughs> 네.
네. 김수찬 씨.
음.
사실 이분은 남들이 되게 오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쟤 왜 이렇게 꼴값을 떨어? 약간 이렇게 안 좋게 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 근데 이분, 사실 아픔도 있고 좀 이렇게 좀 힘듦도 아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정도 있어서 그 오지랖을 부리는 거예요. 이분이 마음에 독기를 품고 막 나쁜 마음을 먹고 그러시는 분은 아니에요. 근데 조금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도 많이 사고 해요. 사실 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렇다고 이분이 뭐 천상 착하기만 하다는 아니에요. 왜?
그럼요.
이것저것 다 보고 살았는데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 정도는 약아야 되고 그 정도는 머리 회전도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이분은 인복이 없어요. 타고나기를. 부모복 없어야 되고 인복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헤쳐나가서 내가 그만큼 이 자리까지 올라온 거예요. 참 힘든 시간이 있었다. 나 한 번에 이렇게 되지 않았다. 나 노력하고 이렇게 살았다라고 혼자만의 그 슬픔이 있었던 거지. 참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앞으로도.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2025년 어떤 한 해가 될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막 와 하고 막 일이 잘 풀릴 것 같진 않아요. 조금 그러니까 일이 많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고요. 내 욕심만큼 일이 채워지지 않는다 그래요. 나는 욕심이 이만큼이고 나는 이만큼 일을 하고 싶은데 일에 대한 프라이드도 강해서 이만큼 일을 하고 싶은데 그만큼이 채워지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속상하다. 그리고 이분도 가장인 것처럼 보여져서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힘들다. 이분은 자기 일에 대한 엄청 그런 게 강하고 하고 싶고 욕심 많고 이런데 그게 채워지지 않는다 그래요.
음, 음,
그만큼이. 같은 일을 하는 동료들을 조금 부러워하는 시기가 될 수 있다 라고 보여지네요. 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이분 그러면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어떤 게 있으실지.
이분도 정신적인 건강, 이분은 정신적인 건강, 예민도 예민인데 자꾸 그게 나를 들들 볶는다, 나를 더 힘들게 한다.
음, 음,
안 예민해질 순 없죠.
음,
당연하죠. 살면서 어느 정도 예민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자존심도 있어야 되고 한데 좀 그런 거를 조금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일을 너무 하고 싶어 한다, 이분. 너무 일에, 일밖에 없어. 오로지 온통. 근데 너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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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일을 하고 싶고, 너무 빨리 돈 더 벌고 싶고, 빨리 성공하고 싶고, 그래요. 이분은 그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좀 마음이 좀 짠하네요. 네. 아우, 그 마음 너무 충분히 이해하겠어. 근데 너무 그것 때문에 따라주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어.
음,
근데 그냥, 아, 그래, 이것도 때가 있겠지? 예전에 나는 무명이었는데 지금은 아니잖아. 그래도 나를 불러주는 곳이 있잖아. 이렇게 하시면서 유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김수찬 씨 이제 정신 건강에 좋고, 또 그러면서 표정에서도 드러나잖아요, 사람이. 좀 그렇게 조금 밝게, 한 단계 조금 밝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네. 이분 막 나와서 막 이러는 것 같지만 이분 그렇지 않습니다.
음,
밝은 사람 아니에요. 네. 혼자 있을 때 굉장히 깔아지고, 막 진짜 막 고민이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이분.
음.
생각 없지 않아요. 네.
음.
생각이 많아서 문제인 분이에요, 이분은. 네.
그럼 이분도 여자분은 없으시겠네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웬만한 여자도 눈에 안 차요.
오,
본인이 좀 그래요.
눈이 높으신가 봐요.
그것도 있고 사실 어떤 여자도 이 사람을 맞춰줄 수 있을까라고 <laughs> 너무 예민하고 까탈스러울 때가 많아요.
네. 오, 음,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좀 힘들 수 있어요. 내가 배우자로 놓고 보면 좀 힘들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예민하고 너무 그렇다 보니 여자가 있더라도 그 여자는 좀 힘들 거다.
음,
이 사람이 그런 생각 많음과 예민함 때문에 좀 힘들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여자가 없어요.
음.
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이분이 사주에 여자가 없으실까요? 아니면 지금 그냥 여자친구?
여자 복이 없습니다. 여자 복이 있을 수가 없어요. 미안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너무 단호박이야.
그러면
<laughs> 참 결혼하시지도 않은 분한테 이런 말 그렇지만 결혼하시면 일부종사 못한다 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냥 참고하세요. 저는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김수찬 씨, 조금만 급한 마음, 조급한 마음 내려놓으시고 때가 되면 다 이게 하나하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이렇게 풀리는 날이 분명히 옵니다. 지금 너무 옆에 가는 사람들이 잘 가고 있고 나만 위축되어, 나만 이런가라는 생각에 지금 힘드신 것 같은데, 그리고 내가 책임져야 될 부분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더 부담감, 압박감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충분히 이해하지만 본인의 정신건강, 본인을 위해서라면 그래, 다 때가 있는 거야 라고 조금 내려놓고 덜 예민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뭐 팬덤도 있으시고 또 그걸 귀여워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김수찬 씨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